안녕하십니까. 김평일, 김정일의 이복 동생입니다. 강력한 후계자의 한 사람이었던 김평일이 평양 삼석구역에 위치한 김정은 개인 별장, 여기에 이제 가족과 함께 감금된 소식을 여러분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김평일은 김일성이 가장 청애했던 아들입니다. 북한의 김일성은 본처인 김정숙이가 난 김정일보다 후처인 김성애가 난 김평일을 더 청애했습니다. 그래서 김일성은 김평일을 후계자로 세우려고 했지만 김정일의 악착스러운 권력 우지와 최룡해의 아버지인 최현의 선동에 의해서 결국은 김정일로 후계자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것은 김씨 왕조의 같은 핏줄이지만 누가 되는가에 따라서 북한의 정치 시스템 또 상황이 엄청나게 변화될 수 있었는데, 만약 김평일이 후계자가 됐더라면 오늘과 같은 저런 더 참혹한 상황은 아니었을 것이다, 이런 예측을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김정숙과 김성애 같은 여자이지만 김성애는 김정숙에 비해서 좀 더 온화하고 성격이 아주 괜찮았던 사람으로 평가받고 있고, 김성애의 영향을 받은 김평일도 김정일보다 성격이나 여러 면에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았던 그런 사람인데, 김평일은 항상 김정일의 권력 라이벌이었고, 김정일 때에는 체코 주재 북한 대사로 소위 해외로 추방돼 가지고 북한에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김정은 정권이 불안정해지면서 김씨 패밀리가 해외로 망명할 가능성이 생기기 시작하자 김평일을 소환해서 평양으로 불러들여 왔는데, 결국은 김평일은 가족과 함께 평양 삼석구역에 위치한 투각 별장에 온 가족과 함께 완전히 유폐된 이런 사실을 우리가 확인을 했습니다. 김평일의 신변 위협은 결과적으로 김정일의 건강 문제와 상당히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현재 김정은의 나이는 38세 9세가 됐고요. 지금 김정은의 몸무게가 140kg, 그리고 이제 복부 비만과 운동 부족으로 폐활량이 적어서 헐떡거리는 현상이 있고, 허리 둘레가 이제 굉장히 넓지요. 그러니까 심혈관 질환 유발 악화 요인이 하고 있고, 당뇨병 내지 혈당이 높은 기능 장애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고혈압, 고지혈증이 있을 것으로 우리가 추정할 수가 있고, 식사 장애, 와인과 위스키 뭐 이런 것들을 다수 이제 마시면서 또 애주가로 있다 보니까 혈관 질환이 더 악화되는 상황이 있고요. 담배를 끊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부인 리설주가 계속 김정은에게 담배를 끊으라고 권고하지만 담배를 못 끊고 있죠. 발목 부상, 절룩거림 이런 것들이 있는데 통풍으로 추정이 됩니다. 술을 하도 마시고 기름진 것을 먹다 보니까 요산이 쌓여가지고 관절, 발목 이런 데 이제 통풍이 오는 거죠.
나이 어린 김정은, 나이는 어리지만 신체 나이는 거의 80대로 가고 있고 언제 어떻게 죽음을 부를지 알 수 없는 상황에 있는 것이 첫 번째 요인입니다. 자, 두 번째는 북한 체제 내구성이 바닥을 치고 있습니다. 체제가 견디려면 내구성이 있어야 되는데 이 내구력이 거의 바닥을 치고 있다는 것은 북한을 지키고 있는 국가안전보위부를 포함해서 모든 권력기관이 이제는 그 수명을 다해가고 있다. 그러니까 수명 고갈로 인해서 더 이상 북한 정권이 언제 어떻게 멸망의 길로 갈지 누구도 알 수 없는 단계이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하는 단계에 와 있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김정은이가 죽을 경우에 그 대안으로 지금 김주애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 김주애가 지금 후계자로 나갔는지 아니면 장식용인지 모르겠지만 후계자의 위치를 가늠게 하는 여러 가지 정치 행사에 김주애가 단독으로 나옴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김주애가 여자임에도 불구하고 후계자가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김여정과 김주애가 유일한 김정은의 후계자 그룹에 들어있고 김정은에게 아들이 있다고 하지만 그 아들이 제대로 살아있는지 아니면 문제가 있는 것인지 밝혀진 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김정은이가 죽게 되면 대안은 지금 김주애나 김여정밖에 없다는 얘기죠. 지금 북한의 많은 엘리트 간부들 또 북한의 변화를 추구하는 사람들이 김정은 체제 이후 또 김정은이 살아있지만 이걸 바꿔버리면서 새로운 대안으로 내세울 만한 사람이 과연 김정은의 여동생이나 김정은의 딸이 되겠냐? 그건 아닌 거죠. 제일 1번이 바로 김평일입니다. 살아있고 김일성의 아들입니다. 가장 백두혈통의 정통성이 있습니다. 김정은이는 어머니가 재일교포 무슨 이런 일본 핏줄이 있어가지고 사실상 김정은에게는 정통성이 부족합니다. 하지만 김평일은 김일성의 직계 아들이고 또 많은 간부들이 또 김일성 본인도 김평일이를 세우려고 했던 전례가 있기 때문에 북한에서 국변 사태가 일어나게 되면 김평일을 가장 먼저 생각할 수밖에 없는 그런 대안으로 있는 거죠. 자, 혁명 세력이 과거 중종 반정이나 뭐 이런 여러 가지 반정이 일어날 때는 항상 그 대안을 생각했는데 현재 대안은 김평일밖에 없다. 김정은의 강력한 라이벌이었던 김정남은 김정은에 의해서 무참하게 암살당하지 않았습니까? 현재 김평일이 감금되어 있는 것으로 보이는 이 삼석구역 별장의 모습인데 이런 별장에 사실상 감금을 한 것은 더 이상 북한 내부의 반체제 그룹들이나 또 새로운 대안을 생각하는 많은 북한 주민들에게 김평일이란 존재를 아예 없애고, 그러니까 이제 여차하면 그냥 죽여버리려고 준비를 하는 거죠. 그만큼 북한 정권의 내구성이 떨어지고 체제 위험도가 증가할수록 거기에 비례해서 김평일의 신변 안전이 점점 위험해지고 있다는 그런 사실이 현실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김평일이 드디어 김정은에 의해서 완전히 감금 생활이 되면서 북한 체제의 앞날이 일촉즉발의 위기로 가고 있다. 이런 예측을 해보게 됩니다.